아니야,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쭉.
아니, 채집 못한대요, 채집? 음.
아니, 집으로 가져가면 안 된다고. 당연하지, 내 엄마가 말했지. 응? 집으로 가져가면 안 된다고. 보기만 하고, 구경하고, 그다음에, 어, 관찰하고, 그다음에 다시 이 구덩이.
관찰.
소리 봐라.
어, 왜 소리 지르는데?
어, 소리 엄청 들리지? 이걸 엄마한테 일단 줘봐. 여기, 여기 저런 것도 있네? 봐봐. 이 뭐야?
엄마, 여기 참나무 어딨어요?
줘봐, 줘봐. 삽 쳐봐.
참나무?
삽 쳐봐.
참나무. 왜요?
응?
참나무. 참나무가 어딨어?
저기 밑으로 내려가 보자.
내가 그러면 참나무.
아, 조심해, 조심해.
저기!
어머야, 이거.
나비!
음, 가위, 거미들이 먹고 있, 아, 거미들이 아니라, 음, 개미들이 먹고 있네?
매미?
어, 매미를. 어, 매미가 스릉스릉해.
매미 시체. 네? 똥나무. 형 방금 전에 매미 시체 봤어. 어디? 저기. 어디 징그러운데? 어디 어디 있어? 어디 저기 시체 봤어.
저 바닥에 있어. 가보자.
어디요?
저기, 저, 저기 어디 있었는데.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다른 거, 보, 다른 거 구경하자.
어디 있어요?
빨리 가자.
어디 있어요?
여기잖아.
응?
너 밟았어?
아니요.
여기.
매미 시체 맞지?
음, 맞는 것 같아. 개미들이 열심히 먹고 있구만. 그치?
이건 어떤 매미인가?
응.
말매미 같아.
빨리 가보자.
스름매미 같아.
어, 소리 들리지?
스름스름 소리가 많이 나니까.
어.
우와, 나비다!
나비도, 어디, 나비도 자, 잡아, 잡을 수가 없겠다.
엄마, 저기 아래가 물, 모래놀이장이에요.
어디?
저기 아래.
참나무?
네.
한번 찾아보자, 찾아보자.
이거 뭐요? 저거예요?
꼭 참나무 아니어도 돼.
참나무에서. 엄마, 여기가 좋겠어요, 여기. 여기 땅을 봐요.
아이고, 이리야. 아, 민영아, 거기는 아니야, 이리야. 저기도 가보자. 위로 가보자, 위로.
응.
위에 뭐 있나 보자.
어. 아, 이리 와.
오두막!
어, 어, 저거 올라가 봐, 준용아. 어.
어머니 그 위쪽은 저 에코 흔들다리 백조.
에?
저 흔들다리 백조.
아, 네네네.
이거 왜요?
그 흔들다리 올라가 봐. 자, 엄마한테 이거 줘. 일단 이걸 나중에, 지금 일단 여기 놀고 있어.
근데요. 엄마,
응.
엄마 저기에요. 버섯!
뭐?
버섯!
어머머머, 버섯이 여기 자라고 있구나. 헉, 여기도, 여기도 봐.
공벌레도 있네.
여기도. <laughs> 버섯 잔뜩 자라고 있네. 그치?
버섯이다. 네.
밟지 말자, 우리.
네.
버섯 밟지 말자.
버섯은 우리가 먹어야 하잖아요. 그치?
응. 야, 여기도 버섯.
버섯.
여기도 버섯.
왜 버섯이 자라?
여기도.
어.
왜 버섯이 왜 이렇게 많이 자라?
어.
여기가 자연산, 여기도, 자연산 버섯,
어.
여기가.
자연산이라서 그런가 봐.
응.
자연산 버섯이지, 이건.
응. 여기 흔들다리 가보자.
역.
이거 줘봐, 엄마한테.
힘들다리.
어, 흔들다리 가보자.
엄마.
여기에 있는 애들은 다 봐봐.
우와.
선생님이 작년에 잡은 거야.
음.
얘는 작년에 잡은 애인데 얘가 죽었어.
소변했어요?
암컷도 죽고.
말벌도.
음, 말벌 아니야, 얘는.
말벌도.
근데
어, 여기! 어.
어, 얘는 얘는 얘가 작년에 낳았던 애인데 선생님이 얘 이름을 돼지라고 줬어.
우와, 진짜 크다.
엄청 크지?
응.
엄청 크다.
근데 얘가 낳은 알이 이렇게 자랐어.
헉, 어.
근데 얘는 몸이 좀 안 좋았나 봐. 그래서 얘는 죽어서 어, 얘는 장풍이라고 했어.
어, 괜찮아, 괜찮아.
장풍?
어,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거는 누에고치야.
여기 개미 엄청 많네.
응.
어, 누에고추 알아요.
누에고치인데 어, 여기에서 명주실을 뽑잖아.
네, 여기 옷감 만들었어요, 여기를.
그치? 어, 근데 여기 누에고치 안에 이렇게 봐봐. 탈피한 껍질들 있지?
네.
우와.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누에 나방이 죽었어.
응.
그래서 우리- 너무 우리 친구들 가 같이 보려고 선생님이 이렇게 해놓은 거고, 음, 만져봐봐.
근데 이거 만져도 돼요?
신기하지?
예.
이렇게 뿌리 있는 애는 암컷일까 수컷일까?
수컷.
수컷.
맞아, 맞아.
어, 안 돼.
어, 아니야. 그렇게 만지면 안 돼. 그냥 이렇게만 만지자.
음, 그냥 이렇게만 만져.
얘는요?
음. 얘는 건강이 안 좋았나 봐.
응, 응, 응.
날개가 이렇게 닫혀야 되는데 닫히지 않고 이렇게 날개가 벌어져 있어.
얘는요?
음,
근데 이거는 머리죠?
어, 맞아. 얘는 자, 봐봐.
여기 껍질도 있다, 껍질.
자,
이것들은요?
이게 얘가 나오는 곳이야.
번데기.
껍질이야.
음,
번데기.
그리고 여기는 이거 왜 이렇게 다 이렇게 조각조각 있냐면 새들이 잡아먹어서 이렇게 남아있는 거야.
음,
남아있는 거 선생님이 다 이렇게 모아놨어. 신기하지?
여기 안에 아무것도 없나,
음.
아무것도 없지.
머리 안에?
새들이 먹었어, 새들이.
신기하지?
머릿속 안에? 아, 안 돼.
어, 자,
어,
이거 만지지 마.
아, 그 다음에 우리
우와.
엄마 넓적 사슴벌레.
맞아, 맞아. 넓적 사슴벌레 보여줄게. 얘네들이 작년부터 키운 애들인데 1년 살고 죽을 줄 알았거든?
직접 키우시는 거예요?
근데 엄청 오래
우와. 어머머머머! 아이고.
넓적 사슴벌레.
맞아.
미안하.
저는
넓적 사슴벌레 아니,
여기 만져도 돼요?
야, 너, 오, 위험해, 위험해.
만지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다치면 어떡해.
안 돼.
암컷이 보이네?
다친다. 얘가 물리면 어떡해. 문다, 물어.
남꽃이 물리면 더 아프다면서요.
글쎄, 안 물려봐서. <laughs> 그리고 여기에는 암컷이 있어. 근데 암컷이 더 작지.
어. 어, 근데 여기 왜 벌레가 있어요?
어,
어느, 여기는 얘는 축축해야 돼. 땅속에서 사는 애들이잖아.
음,
네.
그래서 선생님들이 나무, 장난감 나무도 넣어주고, 그리고 낙엽도 이렇게 넣어줬어. 어두워지라고. 여기 봐봐. 여기 땅속으로 들어갔던 구멍이야. 보여?
누가?
어디요?
누가 들어갔을까? 암컷도 들어가고 수컷도 들어갔겠지? 여기 보여?
어디요?
자, 여기 보여요?
어, 무서워. 나도 붙어봐.
네.
응, 거기가 땅속으로 들어갔던 자리야.
네 애벌레예요?
아니요, 애벌레는 아니에요.
애벌레였어요?
애벌레도 있기는 한데 보여줄까?
그때? 네. 네.
관심이 엄청 많구나. 근데 얘네들이 지금 왜 이렇게 들어갈까?
음. 어, 어두운 곳을 좋아해요.
얘는 껌껌한 걸 좋아한다. 그렇지. 그런데 지금 우리 너무 화나잖아.
어,
그러니까는 지금 속으로
이 나무는
어,
들어가고 있는 거야.
만져도 돼요?
네.
누르지
응.
어, 이거 벌려보자.
말고.
한 명 뒤집혀졌다.
어. 암컷이 뒤집어졌지.
네. 뒤집혀버리면 얘가 죽는데?
우와, 섰다.
아니야.
이거 뒤집히면 얘가 죽어요.
괜찮아. 얘네들은 의외로 똑똑해.
진드기 있다, 진드기.
초파리들이 좀 있어.
왜 초파리들이 있어요?
달달한 것들이 있잖아.
곤충 잘래 한 개 다 먹었네.
어, 뭐, 몸이.
얘 화나. 막 눈이 어디에 있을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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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어우, 똑똑한데
눈이 어디 있다고요?
눈이 옆에 있어요.
어, 진짜요?
옆에.
옆에. 네.
그러면 앞에 볼 수 있을까, 없을까?
몰랐어. 엄마도 몰랐는데.
있지.
이야,
맞아.
아유.
엄청 똑똑하다.
얘 봐봐.
쓰다듬어 보자, 쓰다듬어.
밝은 곳에서 어두운 곳으로 계속 피해 가잖아. 아이고, 밝아서 너무 싫다.
만지지 마, 만지.
이러면서. 이가 빠졌네?
다 저기로 갔네?
응, 여기로 지금 다 밑으로 내려왔어.
이거 곤충 젤리죠?
어, 맞아. 잠깐만.
잎이지?
어이구, 선생님 손에 다쳤어.
아, 감사합니다.
음, 저도,
모기 물리지 말라고, 준영아.
오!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저도 여기 소금 모기한테 엄청 물려.
와,
아, 그래요?
너무 아파요.
암컷이다!
어, 모기 여기 물리고 거 모기 물린 거 아니야?
아, 이거는 아니야.
어.
이건, 음, 음.
이거는 선생님 뭐.
아, 아, 오, 오, 나가, 나가, 나가.
뒤로 간다!
음, 그만큼 얘가 빨리 어두운 곳을 찾고 싶은가 보다.
아, 민영
어두운 곳.
응.
비켜봐. 좀.
왜 민영이도 구경하고 싶은데? 야, 너 물린다 그러면. 그냥 위에 살살.
여기 초파리들이 있네,
어,
머리.
다리다리에서.
머리다, 머리.
머리야.
없네? 뇌도 다 먹어버렸네.
그래. 이거 봐봐. 여기는 날개만 있잖아. 얘는 근데 다른 곤충 같아. 하늘소 같아.
음.
껍질이, 등 껍질이.
끝냈어. 응.
지금 여기 장수풍뎅이하고 모양이 다르잖아.
근데 여기 왜 날벌 있어요?
응?
날벌.
아, 거기 선생님. 비교를 해볼까요?
똥. 똥. 여기.
오!
오!
오,
어, 거의
오!
엄청 크다.
조금, 조금 더 큰가?
좀 더 커.
그럼 이건?
그치?
아까 우리 이거 봤잖아.
얘는 너무 작았잖아. 와, 얘 몸 핀다.
제일, 제일 작은 애.
네?
얘가 제일 작았잖아.
나도 해보고 싶다, 이거.
어, 살살 해줘야 돼. 살살 부드럽게 아주 소중하게. 그렇지.
세게 하면요?
세게 하면 아프겠지?
스트레스 받다. 음.
어? 우리가 선생님이 너 손에 이렇게 꽉 잡으면 아프잖아.
굼벵이 같아, 굼벵이.
응.
굼벵이 같아, 굼벵이.
어, 모기!
됐어, 됐어, 됐어. 응.
이 검은 것들은 뭐지?
어, 뭘까?
똥!
흙!
응, 아니야.
똥! 흙!
똥이겠지?
흙! 흙을 먹어서 꽉 찬 건가?
오, 그런가 보다.
응.
진드기 좀 있네.
진드기도 있어? 오, 아파, 아파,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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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흙 속으로 들어가야 돼.
아프다. 약간 비슷한 열, 영인 것 같다. 그치?
나도
똥을 쏘고.
살살.
이거는요?
근데 엉덩이는,
여기는 여기서 나왔잖아.
엉덩이는, 엉덩이 부분은,
아니, 이거는요? 방금 전에 한 거?
방금 전에요, 봤어.
걔는 작은 애였잖아. 우리 통이 세 개였잖아.
작은 애?
제일 작은 애였잖아.
엄청, 해보기.
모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뭐지? 큰,
말벌?
아니.
큰.
양, 꿀벌?
아니.
잠깐만.
음,
근데 어디 있지?
너무 예쁘지?
네. 근데 그런 사슴벌레 유충들도 있어요?
사슴벌레는 글쎄 저번에 짝짓기 한 것 같은데 아직 아니 없어.
사슴벌레 번데기 있어요? 사슴벌레 번데기?
걔는 없어. 아,
이번에 짝짓기 한 것 같아요?
응?
저건 부들하다.
저번에 짝짓기 한 것 같아. 근데
부들부들하다, 부들부들.
다시
아, 나 짝짓기해서 죽은 것 같은데?
아니야 안 죽었어. 아직 있어.
응, 살아있다.
사슴벌레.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뜨거워해.
아 뜨거. 음 어쩜 그렇게 잘 기억하고 있어? 자, 선생님이 이제 넣어줄게. 얘는 촉촉하게 물로 불어줘야 돼. 근데 몸에 닿지 않게.
여기 있네.
어, 어, 묻어줬어?
여기.
자, 그러면 이거는 잘 키울 수 있겠어?
여기 있다. 어,
이런 거? 이거 키울 수 있겠어?
네. 네.
그러면 이거 선생님 선물로 줄게.
근데 이거,
와,
와!
근데 제일 큰 거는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게 제일 큰 거야. 얘가 제일, 제일 큰 거야.
어, 민영,
사슴벌레 유충인가?
제일 큰 거 준 거야.
근데 안 커든요?
민영이 바로,
근데 암컷인지 수컷인지는 잘 모르겠어.
바로 챙겨가네.
그러면 암수랑
아, 맞다.
우와,
정수, 정수를 보면 되잖아요.
암수면은 좋을 텐데,
암수랑 정수.
글쎄, 애벌레인데 암수를 볼 수 있을까? 구별할 수 있을까, 우리가?
아니, 그, 저기 엉덩이 쪽에 있어요.
응. 아, 그거.
뭐가 있어?
어, 저기에도 있다, 이거.
어?
그래.
아니, 엉덩이 쪽에 뭐가 있다고?
아, 이게 암수 구별이 있는데, 얘가
아,
암수.
지금 몸을 뽑히고 있잖아? 아, 펴봐. 펴봐.
봐봐, 민영이. 구별해봐.
근데 암컷이랑 수컷이면 죽는데, 딱, 짝짓기에서.
음. 근데 노란색이 암수예요.
음, 여기가,
노란색이.
안 보여, 지금.
이게 안 보여, 지금. 이게 몸이
지금 안 보여. 아직 어리나 봐.
암수 같은데 암수?
뽑혀져 있어가지고, 암컷 같아?
정수인가? 똥 나온다!
아, 똥, 또 나오네.
어머머머머, 또 똥 나왔다.
어우, 이 녀석 똥쟁이네.
똥 물었다. 똥 먹나?
냄새 맡, 맡고 있다.
야,
똥 먹나?
이거 진짜 똥쟁인데? 왜 이렇게 똥을 많이 싸?
네.
야, 선생님도,
흙이 많이 맛있나 봐요. 흙 많이 먹어서 지금.
야, 이렇게 똥 싸는 건 처음 보는데?
응.
응?
음,
똥 싸는 현장을 처음 봐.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민영.
났다.
근데 우리 암수 구별을 해야 되는데.
어, 이거 있다, 이거!
암수다!
아니, 거기 말고 옆에 안쪽으로 있어.
난수한데요, 이거 난수?
어, 난소야.
네.
그러면 얘는 암컷이고 얘는 못 봤지, 우리.
네.
얘, 얘, 얘잖아.
네. 네.
음,
그럼 둘 다 안 커질 수도 있는데?
그러게. 다시 해. 어휴, 미안하다.
어, 얘가.
벌써 나왔네.
얘는 없네?
엄청 크다.
그치?
어, 얘, 얘 여기 뒤에 있는 거다, 있는 거 같은데.
있어?
없네.
엄, 선생님 보기에는 없는데?
그럼 이거랑 이 두 개 가지고 뭐예요?
이 어떤 사슴벌레예요?
그럴래?
네.
이 어떤 사슴벌레예요?
그래. 장수풍뎅이.
두 개 가지고 가고 싶다.
장수풍뎅이에요?
어, 갑자기 막 욕.